제주 출신 김나은 소설작가가 스토리코스모스에서 주최한 신인소설상의 당선작에 선정되면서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스토리코스모스는 지난 칠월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공모한 이천이십삼 년 신인소설 공모전에서 김나은 작가의 테이블이 심사위원의 압도적인 추천을 받아 당선작으로 선정했다고 이십육일 밝혔습니다. 심사위원들은 본격 소설과 장르소설의 경계와 상관없이 인간의 문제에 초점을 맞춘 작가적 진정성에 참다운 문학성이 존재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돼 기쁘다며 젊고 패기만만하면서도 인간에 대한 심도 깊은 이해심을 지닌 신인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말했습니다. 신인 김 작가는 나를 사랑의 세계로 이끌어준 소설 속 주인공에게 깊은 감사를 전한다며 앞으로도 세상을 사랑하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그리워하며 그렇게 살아가며 글을 쓰겠다며 당선 소감을 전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김형인입니다.